오늘도 한강을 가로지르는 지하철 1호선. 혈기왕성한 대학생 철수는 미모의 여대생에게 눈을 떼질 못하는데요. 하지만 그때
어머, 미안해요.
아, 아닙니다, 아가씨.
곧이어 그녀를 쫓아 허둥지둥 내리던 그는
아, 응?
민망한 사고까지 치게 되죠.
스탑! 아니, 문 좀 잠시지. 아니, 저 전화.
저것도 새로운 유행인가 봐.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에 남은 운동화마저 벗어버리고
여기야, 여기. 지하철을 타고 나오는데 옆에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 지하철 바깥으로 나오는데 그 할머니가 그만 고무신 한 짝을 떨어뜨려 버리지 않아.
그래서?
<laughs> 아니, 괜찮아. 나야 뭐 젊은데 쪽팔리면은 어떻고 뭐 발바닥이 좀 아프면은. <laughs>
뻔뻔한 임기응변으로 여사친 정화에게 운동화도 선물받는 간큰 철수.
나 오전에 강의 없어. 너희 학교까지 바래다 줄게.
그래?
응, 그래.
가자. 안녕히 계세요.
예.
하지만 오늘 그의 일지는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저씨, 그렇게 급하게 뛰어내리시면 어떡해요? 지하철 안에 벗겨져 있는 신발을 보니 너무 측은스러운 거 있죠? 그래서 다음 역에 내려가지고 신발을 갖고 오는 길이에요. 철수야, 그 할머니 참 젊고 포동포동하시구나. 응?
<laughs>
히, 아유, 이걸 그냥
거짓말의 끝은 처참한 망신뿐이었죠. 젊음의 폭주기관차 영화 청춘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도봉산 정상에 오른 세 남자.
야, 우리가 왜 이러고 있냐? 선녀가 목욕하러 내려올 것도 아닌데.
화끈한 연유 참혹하게 조지고 가는구나.
설레는 연애를 기대하지만 본전도 못 찾을 판인데요.
에휴.
아휴, 야, 하산하자, 하산해. 하산하자고.
그래.
응?
그래.
그리고 그때
야, 대낮에 이게 웬 여우소리냐?
이게 분명 여우소리였다.
달콤한 이성의 흔적을 따라 캠핑 온 여대생들을 발견하는데,
야, 어떠냐? 쌈쌈하냐?
세수 때야 못 보고 요강만 봤는데
한 번 빠지면 못 나오겠더라.
첫눈에 마음을 빼앗긴 청년들.
눈먼 논평이나 걸리겠다.
야야야, 염려 꽉 붙들어 매라. 이 눈먼 놈팽이가 손의 감각은 더 예민하다더라.
넉살 좋은 친구의 급발진 성교육도 빠지지 않죠.
자, 얘가 할 말 있대요.
철수가 대표로 헌팅을 시도하지만
언니.
이봐요. 예쁘게 생긴 아저씨. 벌써 텐트 치셨군요?
예?
고기?
영숙 씨 목마른데 꼬량주 좀.
네가 뭐 꼬랑주가 어딨냐?
에?
곧이어 젊음의 혈기로 뭉친 이들은 금세 친해지게 됩니다. 한편 서울에서 공업사를 운영 중인 철수의 아버지.
내일까지 검사를 맡아야 어디니? 예? 아니, 너 정신 있는 놈이가 없는 놈이가? 어디 갔다 이제 나타났어?
오랜만입니다, 아버지.
너 말해보라. 뭐 자빠졌댔어? 어? 말 안 하가?
그는 대학생 아들의 한량놀이에 쓴소리를 퍼붓는데요.
할머니한테 가보라. 어서.
저 차비가.
내가. 자,
고맙습니다.
하지만 거금 1,000원도 쥐어주는 츤데레의 모습을 보이죠.
정아 돌아왔구나. <laughs> 아유, 건강해 보인다. 별일 없었지? 엄마는 걱정이 돼서 잠도 못 잤다.
내가 뭐 등산 베이비라도 하나 데리고 올까 봐 그랬어.
정아의 어머니 또한 딸의 무사귀환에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그래, 들어가 있어. 내 거 들어갈게.
응?
할머니! 인석아, 네가 분명 내 손자 철수냐?
<laughs> 네.
그래, 배는 골치 않고 다닌겨? 애미야, 철수 녀석 돌아왔다. 아우, 서엄니한테 다녀왔습니다고 인사여.
그리고 어릴 적 돌아가신 어머니의 빈자리가 오늘따라 크게 느껴지는 철수.
어서 옷 벗고 목간해라.
네.
네.
활기찬 월요일, 모두가 새롭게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현대 미술의 황제, 화가이자 조각가이자 만화가. 과연 그는 누구인가? 철수군 피카소에 대해 아는 바를 얘기해보기.
지난번 학사 경고를 맞았던 그는 교수님의 특별관리 대상이었고,
등록금 64만 원이면 공휴일 휴강 다 빼고 하루에 10,000원씩.
글쎄요. 계산이 그렇게 되나요?
말대꾸까지 시전하며 오늘도 제대로 찍혀버립니다.
얘들아, 얘들아, 007 미팅이란 말이야. 007 미팅.
그 시각 타학과 남학생들과 단체 미팅을 계획 중인 정아와 친구들. 한껏 꾸민 그녀들은 초고층 아파트먼트로 향하지만
야, 너 눌러, 눌러, 눌러.
오, 잠깐, 잠깐, 잠깐. 자, 미역이 나왔어요. 쌓여 싸, 쌓여 싸. 한 단에 500원.
보는 족족 오징어들이 등장하며 기대감은 물거품이 되어버리는데요.
아이고,
저.
뭐냐 이게?
아이고 다리. 아유, 보나마나 저기도 흑살이 껍데기다. 너 혼자 올라갔다, 너 혼자.
야야야야야. 명자 너 이번에도 아니면은 최소한 7주 진단이다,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자신의 차례가 되자 옥상으로 올라가는 정아.
빨리 나와요.
하지만
어? 정아, 아우.
철수 너 진짜 찡하게 웃기는구나.
야, 이렇게 재된 걸 보니까 우린 천생연분이라고. 어? <laughs>
천생연분? 꿈에 다시 볼까 두렵다 얘.
야, 정아야. 아, 정아야. 앉아. 여기 그 해삼탕이나 새우덮밥 2개, and 난자 완세 함박스테이크 2개, 샴페인 한 병만 주세요.
아, 왜 안 되는 것만 시켜요?
철수의 짠돌이 같은 행동에 급 토라져버리고.
어? 정아! 이게 말로만 듣던 주물럭 등심이냐? 정아야, 대충 먹고 일어서자.
응?
어디 가서 영화 공연이나 땡기자고.
요새 식성이 줄었나 봐.
되려 그의 지갑을 혼쭐 내려는 듯 보입니다. 다음날 아침.
이렇게 게을러 터져가지고는 뭐해 먹고 살간? 해가 똥구녕에 떴어야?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니? 내 귀 빠진 날이야. 내 생일이라고.
정신없는 일상에 자신의 생일도 잊어버린 철수.
자, 먹자.
너 학사 경고장 날라올 땐 각오하라.
아버지의 매서운 경고까지 더해지며 우울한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철수야, 나 오늘 너무너무 바쁜 거 있지?
뭐? 강아지? 아니, 용숙이네 강아지 감기 들은 것하고 너하고 무슨 상관이야?
그 강아지 얼마나 비싼 건데 뭐 팔아도 못 사 얘.
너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냐? 오늘이 네 낭군님 생일이시다. <laughs>
그럼 너 혼자 가서 개고기라도 실컷 먹어라.
믿었던 정아까지 배신을 때리며 끝나지 않는 머피의 법칙.
서럽다, 서러워. 응.
난 우리 부모님이 너무 안쓰러워. 난 대학이란 데를 다닐 자격이 없는 놈이야.
처량하게 친구들과 술잔을 기울이며 서로의 신세 한탄을 하던 도중
짜장면만 잡수시는데 이 기회에 학교를 그만둘래. 난 가자. 얼마요?
500원만 더 줘요.
난 앞으로 떼돈을 벌겠어.
아! 지금 기가 막힌 건수가 떠올랐다.
돈 벌 궁리를 하던 철수의 번뜩이는 아이디어.
그것은 바로 립싱크를 이용한 모창 공연이었고 모두가 속아 넘어가게 됩니다.
아이고 미치겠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줌마, 아이고.
넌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럼?
그리고 철수의 마음을 시험해보려는 정아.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렇다니까.
여기서 옷 한번 벗어봐라.
뭐? 어디 남이 보지 않는 조용한 곳으로 가면 안 될까? 응?
하지만 선 넘은 농담에 폭발해버리는 한편
너 다시는 날 만날 생각하지 마.
좋아. 나도 하면 한다고. 자, 봐. 응.
결국 길에서 옷을 벗던 철수는 공연 음란죄로 경찰에 연행되는데요.
앞으로 조심하시오.
네.
나가봐요.
충성!
네네.
고맙습니다.
이 사건으로 냉각기를 맞이하는 두 사람.
예, 안경 좀 보고 가자. 예? 나 이거 쓰니까 어떠니? 조금 야한가? 아저씨, 요거 얼마예요?
85,000원 되겠습니다.
85,000원이요?
버스표가 850장.
그 당시 85,000원은 지금 돈 80여만 원의 가치였죠. 같은 시각 철수는 정아의 어머니를 찾아가지만
어떤 것을 드릴까요?
신방과 2학년 김철수입니다. 서로 돈독한 친분 내지 은혜 아는 사이입니다.
정아는 지금 집에 없어요.
허탕만 치고 돌아갑니다.
하루에 3만 원씩이나요?
물론.
하루에 3만 원이면 일주일이면 20만 원.
한편 고액 알바자리를 찾아낸 정아와 친구들. 마침 늦은 시간 외출하는 그녀를 철수가 목격하는데,
성민이? 나 철수야, 철수. 야, 너 빨리 좀 나와라. 어.
브라보!
사실 이들은 사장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듯 보이고,
아저씨, 아우 아저씨 뱀 뛰세요.
아니 이것들이 정말.
야야야.
손님들의 부적절한 터치에 매운맛으로 응징하는 한편 철수 무리가 도착하며 급히 도망쳐 나오게 됩니다.
맞아, 맞아. 응?
너도 이 다음에 룸사롱 다닐 거니?
쟨 또 갈 거다 아마.
확실히 말해 너.
또 갈 거야, 난 안 가.
이거 왜 이래? 난 소주 파라고.
오랜만에 만난 청춘들은 소주 한 잔에 스트레스도 날려버리죠.
빨리 집에 가서 온몸에 비누칠하고 100번쯤 닦고 소독약 뿌리자.
그래. 안녕.
갈게.
아, 저 우리가 바래다 줄게.
이렇게 철수의 생일은 다사다난하게 끝나버립니다. 며칠 뒤 정아를 향한 마음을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는 철수.
정아야, 너 코스모스가 들판 가득히 피어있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니? 내일 당장 떠나자.
뭐, 내일? 아, 내일은 안 돼. 난 등산 갈 거야. 금요일날 여행 가려면 같이 갈 거고, 아니면 너 혼자 갔다 와. 철수야, 점심 잘 먹었다?
하지만 이번에도 그녀는 요리저리 빠져나가는데요.
철수, 너 여기 웬일이니? 재미 많이 봐라.
아, 얘 역시 오기 잘했는데.
철수가 자신의 고집을 꺾으며 함께 등산길에 오르던 그때
이야, 그림 좋다.
뭡니까?
돈 몰라 이 자식아. 람보다 이
예상치 못한 불한당들을 만나 위기에 처하게 되고
싫어? <laughs> 뭐, 나, 이 자식?
아, 안 돼요. 다 드릴게요. 다 드릴게요.
아, 그래야지.
아니, 이 자식 이게 술 짤짤이꾼 아니야, 짤짤이. 예?
자식.
결국 가진 것 하나 없이 빈털터리가 되어버리죠.
제 아주머니 차비가 없어서 그러는데 2만 원만 좀 빌려주세요.
딴 데나 가보세요, 딴 데나.
예. 저 형님 이제 죄송합니다. 저 차비가 없어서 그러는데 2만 원만 좀 빌려주세요, 형님. 예?
뭐 형님? 자식 이게 돈놈 아니야 이거?
아, 다리 튼튼한데 뭐가 걱정이니? 서울까지 걸어가지.
뭐?
설상가상 정화까지 철수의 화를 돋우며 두 사람은 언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러다 겨우 구한 작은 구석방에서 잠시 숨을 고르는 두 사람. 하지만 곧 철수는 참을 수 없는 본능에 이끌려 이성을 잃지만 아무 일 없이 지나가죠. 며칠 뒤 친구의 작업장을 찾은 철수.
야, 이거 한번 타보자.
안 돼, 인마. 그게 얼마짜린데 그래? 야, 우리 아버지가 알면 나 작살 난다.
마, 지금 안 계시잖아. 그냥 한 바퀴 돌고 올 텐데 뭘 그러냐?
어?
그리고 그곳에서 손님의 오토바이를 슬쩍한 철수가 향한 곳은 바로 정아와의 데이트 현장이었고,
그래 이상이요 우리 목청껏 소리 질러 노래.
즐거운 여행에 정아는 어느새 미소를 짓게 됩니다.
아, 예. 아, 너 운전기사가 과음하면 되니?
아휴, 제기랄. 넌 날 끝까지 짱구 양아치로 만들 거야?
어머, 얘 좀 봐. 너 누나한테 말투가 뭐니?
너 혼자 다 해먹어라. 너 혼자 호래비, 과부 다 해먹어.
하지만 철수는 어딘가 못마땅해 보이는데요.
철수, 너 정말 화났구나? 너 여관비 있니?
귀신같이 그의 의중을 파악한 정아.
얼른 들어와. 무서워.
사실 철수의 속마음을 알고 있던 그녀는 오늘 드디어 마음을 먹은 듯 보입니다.
이렇게 단둘이만 있는데 내가 아무 짓도 안 할 거라고 생각하면은 그건 오산이야.
키스 정도는 괜찮아.
과연 두 사람의 사랑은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1988년 개봉한 영화 청춘시대는 당시 젊은이들의 현실적인 사랑과 방황을 담은 청춘 로맨스로 쉽지 않은 인생의 무게를 사실적으로 조명하는데요. 변우민이 연기한 철수는 순수한 대학생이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히며 성장해 나가는 인물입니다. 특히 이 영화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사랑에 대한 책임감을 강조하며 당대 청춘들이 마주한 고단한 일상과 불완전한 사랑을 따뜻한 시선으로 그려내는데요. 오늘날과 비교하면 촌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장면도 있지만 그 속에는 시대를 초월한 청춘의 진심과 불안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원본 영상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으니 80년대 청춘의 숨결을 느껴보고 싶다면 꼭 한번 감상해보세요.